안녕하세요. 소신비영입니다. 이전에 그 텔레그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Pushbullet을 사용을 해서 어, 메시지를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크립트는 새로 하나 만들었고요. 이 외부 에이피아이에 Pushbullet에 여기 전송이 있어요. 텔레그램에도 똑같죠. 이거 내용은 다 똑같고, 뭐 전송을 여기 이렇게 추가를 한 다음에 여기 속성에 보면 이렇게 내용, 링크, 이미지, 이미지 선택, 제목, 타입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Pushbullet에 여기 connected로 연결이 돼 있죠. 얘도 마찬가지로 옵션에 원격 제어에 여기 들어가면 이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챗 아이디는 없고 그냥 토큰만으로 연결을 해서 간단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Pushbullet에 이렇게 설치를 해서 컴퓨터용으로 등록을 해놓고 토큰도 연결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그 토-, 공유하는 토큰에 메시지가 오겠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 텍스트를 먼저 한번 내용을 보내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제목은, 음, 엔지엠에서 보낸 걸로 이렇게 하고 메시지를 쏴보면, 네, 이렇게 메시지가 가고 이렇게 알람이 뜨죠. 그 사실은 지금은 텔레그램도 푸시 기능이 되는데 그 텔레그램보다 얘가 푸시 기능이 더 좋아서 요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알람 형태로 표시가 되고 핸드폰에서는 이제 푸시 알람이 오는 거죠. 근데 텔레그램은 어 이렇게 피씨나 모바일 뭐 이쪽에 이렇게 푸시 알람이 얘처럼 이렇게 오지는 않고 아마 카톡하고 비슷하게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테스트는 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돼 있고, 타입을 바꿔볼게요. 링크를 하면 링크를 보내는 거고, 여기에 뭐 내용을 넣으면 클릭해가지고 이제 페이지 이동할 수 있는 어떤 하이퍼링크 이런 걸 보내는 거죠. 그 다음에 동일하게 이미지도 있어요. 링크는 텔레그램은 없죠. 얘만 가지고 있는 기능이고 이미지는 동일합니다. 제목은 이렇게 넣어주고 이미지 선택을 해주면, 그리고 다시 전송 눌러보면 네, 이렇게 이미지도 오고 알람도, 푸시 알람도 이렇게 같이 오죠. 그래서 이렇게 메시지를 주기적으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보다 디자인적으로는 얘가 더 좋긴 한데 얘는 양방향 통신이 안 돼서 그냥 모니터링 용도로 쓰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그리고 어떤 원격으로 얘를 제어할 필요가 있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텔레그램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푸시블릿도 뭐 기능이 추가되면 엔지엠에서도 그거에 맞게 대응해서 뭐 좀 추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상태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은 원격 제어할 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모니터링 용도는 푸시블릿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물론 텔레그램도 메시지라든가 이미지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모니터링 용도로 쓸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원격 제어 있는 거 외부 에이피아이에 텔레그램하고 푸시블릿에 대해서